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분담금 같은 거 분담금 신경 쓰지 마라. 왜 그러냐? 이게 비용 절감하는 공법이기 때문이에요. 안녕하세요. 소액으로 자산을 만드는 손가네입니다. 오늘은 이 기술이면 부동산 가격 잡을 수 있다라는 거창한 썸네일로 찾아뵀어요. 근데 저는 이 기술이 앞으로 부동산 가격을 정말 잡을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도 그 영향을 미칠 거고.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 기 신도시 모듈러 주택 일만 가구 나온다라는 집코노미 기사입니다. 이 모듈러 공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려는 거예요. 모듈러 공법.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공법이죠. 그렇지만 이게 왜 앞으로 집값에 영향을 미칠 거냐? 이게 비용 절감하는 공법이기 때문이에요. 공법. 이전에는 철근 콘크리트 공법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정말 비용을 절감하는 공법이었거든요. 그런데다가 엘리베이터까지 개발되니까 한 부지에 이 층만 지었는데 한 부지에 막 십 층 이상씩 막 지어버리니까 얼마나 비용이 절감이 돼요. 왜냐면 땅값 계속 구입을 안 되잖아요. 땅을. 건축 비용이 제일 큰 건 땅값이잖아요. 근데 땅을 계속 구입을 안 해도 되니까 엄청난 혁신을 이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어때요? 땅값도 그만큼 많이 올랐을 뿐더러 자재비도 올랐고, 자재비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고, 규제, 특히 소방규제 올랐죠. 지금 소방규제도 올랐지만 그 안에 뭐 내부 공조장치까지 해야 되잖아요. 다 올랐단 말이에요. 이렇게 다 비용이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철근 콘크리트로 짓는 공법이 경제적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이 다 어렵죠. 분담금 때문에. 그죠? 모듈러 주택이 앞으로 각광받는 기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기업들이 지금 다 뛰어들었잖아요. 자, 기사를 더 보시면 삼 기 신도시에 총 일만 개의 모듈러 주택을 공급하는 게 목적이고, 이 모듈러 주택이라는 거는 전기, 배관, 욕실 등 칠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을 공장에서 해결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사례가 있어요. 경기도시공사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십삼, 십삼 층 모듈러 주택을 용인 영덕에 지었다고 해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잘 지어놨어요. 예쁘죠? 이걸 누가 모듈러 주택으로 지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여기 짓는 걸 보면 이 뒤쪽 복도 같은 경우에는 철근 콘크리트로 짓고 이 앞에 실내 부분은 이렇게 모듈러로 해서 지은 걸 볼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전체적인 걸 다 모듈러로 이렇게 진행을 되는 건 아닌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어가지고, 그래서 이 영상에 보시면 총 공사 기간을 삼십 퍼센트 정도 단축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공사 기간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는 뭐 인건비 부분도 있지만, 인건비 부분도 있지만 금융비용이 무시 못해요. 금융비용이. 특히 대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 금융비용이 한 달만 해도 몇십억씩 나가거든요. 이것만 해도. 그리고 대량 생산하면서 표준화할 수 있으니까 비용 절감도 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품질 관리도, 품질 관리도 용이하다는 겁니다. 모듈, 모듈러 공법이. 지금 콩, 철근 콘크리트로 짓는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외국인 인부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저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건설 현장에 계신데 말이 안 통하니까 품질이 이게 어쩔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통제가 안 된대요. 통제가 잘. 이게 친환경적이라는 거고, 왜냐면 자재 낭비가 공장에서 찍어내니까 딱 정확할 거 아니에요. 자재 사용량이. 유연하다. 모듈을 추가하고 이동해서 유연성과 확장성을 갖췄다라는 겁니다. 근데 또 단점도 있겠죠. 아직 초기다 보니까 설계 비용이 증가한다는 거고, 공장에서 찍어서 현장까지 이동해야 되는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에 제약이 있다는 거고, 모듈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지역 규제, 아직 인식이 모듈로 하면은 불안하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역 규제나 인허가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앞으로 개선이 될 거다. 왜냐, 처음부터 완벽한 기술은 없잖아요. 하다 보면서 좋아지는 거지. 그래서 세계 사례 보면은 비에스비라는 어, 빌딩인가 봐요. 그 오십칠 층을 십구 일 만에 완성을 했다는 겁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미국의 비투 타워라고 삼십이 층 이렇게 아파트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파트. 이거는 서민주택이라고 하더라고요. 서민주택. 그래서 아직은 초기 단계고 세계에서도 어, 그렇게 사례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도 모듈러로 단독주택 많이 짓고 있죠. 모듈러로. 그래서 아직은 초기 단계고 어, 시행 단계다라는 거고, 이러한 기술의 발전이 비용 절감을 불러일으켜서 재건축 재개발에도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분담금 같은 거, 분담금 신경 쓰지 마라. 왜 그러냐? 내가 오억을 낸다 그러면 남도 다 오억 낸다. 그러면 다 똑같이 오억 내면은 똑같은 거다. 이게 달라지는 게 아니다. 오억 낸다고 해서 막 설왕설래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술 발전이 되면 이 오억조차의 분담금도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줄어들 수 있다. 여기가 칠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삼억 뭐, 오칠에 삼십오, 삼억 오천인가요? 어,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내가 사업성 분석한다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일단 투자해라. 입지 좋으면 투자하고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 입지 좋은 빌라는, 빌라는 아파트가 분명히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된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 종 빌라도 삼 종으로 종상향해서 아, 아파트로 전향한다니까. 진짜로. 제가 갖고 있어요, 물건을. 할 수 있다니까. 진짜로. 그리고 월세 받는 소액 재개발 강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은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